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시월 십일 이제 추석 연휴 마지막 날에 출근을 했고, こちらこそ 지민상, こちらこそ 아연상, 初めて. 자, 오늘은 도사조씨 한 병 더 마시고
이거를 왜
이거 맛있어. 여기는 여기는 불, 개, 개화상? 개화상입니다. 이거는 안주로 받은, 아, 서비스로 받은 리뷰 이벤트 초코빙수고요. 이렇게 두 명이랑 조한비는 지금 아직 안 왔고 저희끼리 마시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은 약 열 시 사 분 정도.